전 두 가지를 보는 거예요. 하나는 이제 전망 있는 아이템인지, 두 번째는 대표의 마인드가 좋은지.
첫 번째. 아,
이 두 개면 나머지는 제가 다 보완해 드릴 수 있으니까.
네. 너무 감사했어요.
근데 네, 카페가 포화 상태인데 또 불구하고 예비 창업자분들이 카페를 엄청나게 선호하고 있다.
네네. 네.
과포화 상태인 걸 알면서도 선호를 한단 말이에요.
음, 네.
그러니까 대세는 어차피 카페예요. 다만 경쟁력이 없는 곳들은 이제 무너지는 것뿐이지 앞으로 카페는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는 게 커피의 수요가 많잖아요.
네네. 음, 네네.
그럼 당연히 카페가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, 야, 그럼 틈새만 잘 찾으면 카페는 잘하면 성공할 수 있는 분야다.
음, 네.
본사도 그렇지만 창업자도 그렇고, 그러니까 집에서 가깝고 가족이 도와주고, 특히 그것도 20대 중반의 아들이 전면에 나서서 해주고 뒷단에서 엄마가 도와주고, 아주 좋은 구도예요.
네네. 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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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지금 상태에서는.
지금 상태에서는요.
창업 환경 자체가 좋은 구도예요.